안녕하세요. 오늘은 매직기에 대해서 몇 가지 배워보고 프레스 작업이나 드라이 할 때 꿀팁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매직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볼까요?
이 매직기에 나오는 온도, 매직기의 온도와 이게 여기 사이에 지나가는 열만 전달을 해주면 돼요. 모발에 열만 전달을 해주면 얘의 역할은 끝납니다. 근데 이 판을 가지고 이렇게 세게 쥐어가지고 눌러버린다면은 머리가 뜯기거나 머리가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직기에는 힘을 주지 않고, 물론 이 매직기 같은 경우에는 이 cushioning이 잘 돼가지고 머리를 조금 힘을 주더라도, 머리에 이렇게 조금 힘을 주더라도 조금 이게 뜯기는 게 덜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직기를 할 때 손에 힘이 안 들어가야 돼요. 이거는 내가 지난 시간에 말했던 커트할 때도 마찬가지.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면은 어깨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힘을 최대한 안 들이게. 그 다음에 이것도 매직 프레스 작업할 때도 마찬가지고 팔꿈치를 몸하고 가깝게 봐보세요. 이렇게 봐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면 힘들겠죠. 그러니까 이유는 팔꿈치가 몸하고 멀어져 있어서. 그래서 팔꿈치를 몸하고 가까이 붙이고 작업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에 잡는 힘을 빼고, 손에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빼고 매직기에 열만 전달을 해주면 됩니다. 매직기에 열만. 드라이 할 때도 마찬가지고 매직 프레스 작업, 펌 스트레이트 할 때도 마찬가지. 열만 전달해주면 됩니다. 가장 유의사항은 이거를 힘을 주고 당기는 거예요. 머리가 흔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게 매직할 때 가장 안 좋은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방금 수분이 올라왔잖아요. 이거를 여기 앞 한번 이제 두피 가까이 가는데 수증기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면 수증기가 올라오죠. 이거를 잡고 안쪽에 있어버리면 이게 수증기가 두피로 가서 화상을 일으켜요. 그죠? 그리고 시작부터 지금 여기 자국 나는 이유 알아요? 각도, 맞아요. 각도도 있고 힘줘서도 있고 이 온도 때문에도 그러고, 이게 그 다음에 이 섹션 두께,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섹션의 두께, 이게 얇다면은, 이게 얇다면은 자국이 덜 나고 했을 때 자국이 없죠. 자국. 자, 이게 제일 처음에 여기 스타트 할 때 있잖아요. 여기 잡을 때 처음부터 이렇게 세게 눌러버리는 경우, 그러면은 자국이 생겨요. 이렇게 세게 눌러버리면은, 그 다음에 방금처럼 두껍게, 그러면은 아, 내 섹션이 좀 두껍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그 다음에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각도, 이걸 이제 없애려면은 똑같이 두상이 90도를 잡아주고 각도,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원인 또 한 가지는 아까 말했듯이 온도거든요. 온도를 처음에 여기에서 들어갈 때 온도를 뜨겁게 해가지고 한 번에 딱 잡아버리면은 자국이 생겨요. 그래서 닿기 전에 이렇게 살살살살 하면서 수분을 약간 증발시켜주고 타이밍에, 그 다음에 온도한테, 아니 온도한테, 머리한테 나 지금 이제 뜨거운 거 댈 거니까 준비해 하는 시간을 주는 거예요, 얘한테. 그래서 시간을 주고 프레스 할 때도 지그시 그리고 이 연기를 마시면은 안 좋거든.
아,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괜히 이렇게 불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뜨거워서 그런 줄 알았어요.
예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이제 우리나라는 포름알데히드 그 수치 자체를 원래 식약청에서 높은 애들을 못 쓰게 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이제 잘못 들어오는데, 옛날에 이제 신데렐라 클리닉 그 나오기 전에 좀 그 안 좋은, 안 좋다기보다 효과가 굉장히 좋은 즉각적인 클리닉이 있었어.
클리닉이 신데렐라 말고
신데렐라 말고. 근데 그 클리닉에 뭐냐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걸 약을 발라놓고 이렇게 매직기로 피는 작업이었는데, 여기에 이제 그 약 자체에 포름알데히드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었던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이 연기를 마시고 죽었어.
즉각적으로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
아, 진짜요?
그래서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반드시 창문을 열어놓고 환기를 시켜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자기 코로 안 들어가려면은, 이게 첫 번째는 아까 그 수증기가 그 두피 쪽으로 안 가게 하려고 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안 마셔야 되니까 불어줘야 돼. 그래서 마스크 쓰고 하면 사실 힘들잖아. 어떻게 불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거를 물론 나는 안 마셔서 좋지만은 이 연기가 고객이 맡아도 안 좋고 내가 맡아도 안 좋으니까 이걸 날려줘야 돼. 그래서 환기를 시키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매직기 쓸 때 유의사항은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살살살 달래주고 쓰기, 그 다음에 이 연기 날려주기. 그거 말고는 스트레이트는 말 그대로 그냥 이 열만 가지고 쭉 당겨주면 돼요. 그리고 열펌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열을 낮게 해주는 게 좋아요. 열펌도 그렇고 드라이도 그렇고 이 온도를 낮게 써주는 게 좋아요. 기본 시작하면 우리가 150도잖아요. 이대로 해도 펌도 다 나오고 드라이도 다 나오는, 물론 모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모발에서 온도를 10도, 20도씩 올려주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일반적으로는 150도면은 그냥 이 정도 쓰는 게 가장 좋아요. 데미지 때문에 이제 열 때문에 단백질 변성이 일어나요. 180도 막 170, 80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자, 모발에 열을 가했을 때 머리카락 내부에 있는 수분이 끓어오르면서 공기방울이 생기게 되고, 이 공기방울은 모표피의 케라틴 사이를 들뜨게 합니다. 열을 과도하게 사용할수록 층층이 겹쳐져 있던 케라틴 사이에 불규칙한 틈이 생기고 모표피가 약해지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분감은 드라이 할 때는 수분감이 거의 없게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펌 할 때는 약간 수분감이 있게 하는 게 좋아요. 열펌 할 때는. 그게 이제 수소결합이기 때문에 수분 자체를 다 날려버리고 매직기를 잡는 것보다 이거를 날리면서 이 모양으로 고정을 시켜주는 게 가장 좋겠죠.
수분은 어느 정도 남겨야 돼요?
네?
수분은 어느 정도 남겨야 돼요?
한 10%? 네. 그냥 이렇게 한두 번 잡으면은 없을 정도로. 네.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남겨놓게 되면은 이게 순간적으로 매직기 열이 150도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순간적으로 이제 이 온도는 엄청나게 올라가 버리잖아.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것 때문에 데미지가 많이 나. 근데 수분이 그렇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막 180도 이렇게 돼버리면 지글지글지글 해가지고 이제
아,
폭발이 일어나요. 폭발. 그래서 온도는 무조건 낮게, 가능한 한 최대한 낮게.
그러면 오빠가 말했잖아요. 그 손상모랑 건강모는 수분 어느 정도 남겨야 돼요?
수분이요?
네.
손상모 같은 경우에는 온도를 더 지금보다 150보다 낮게 쓰는 게 좋고, 수분감도 이것보다 지금보다 조금 더 덜 하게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건강모다 그리고 곱슬이 막 심하다 하면은 수분감이 당연히 어느 정도 있는 게 좋고 온도도 지금보다 올려주는 게 좋아요. 대신에 아까 이 수분 날리는 이런 과정들, 이런 것들을 좀 해줘야 돼요. 지금 엄청나게, 지금 거의 다 말랐다고 생각하는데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있게. 그러니까, 예.
건강모랑 강모가
그래서 우리 머리 말릴 때 찬바람으로 말리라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수분을 남겨놓으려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수분을 남겨놓으려고 찬바람으로 말리는 이유가 수분을 남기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고객들 머리 시술할 때도 뜨거운 바람으로 어느 정도 말리고 이제 프레스 작업하기 전에는 바싹 말리지 말고 찬바람으로 어느 정도 조금 눅눅하네 할 정도로 수분을 남겨주고, 그 다음에 작업하는 부분에 섹션을 타가지고 여기에 수분이 많다 하면은 여기에 수분감을 조금 말리면서 작업을 하는 게 맞아요. 여기를 전체적으로 다 말려버리면은 지금 여기에는 수분이 있어서 작업을 하는데 작업하러 갈수록 넘어갈수록 이쪽은 수분이 이미 다 날아가 버릴 거예요. 그 사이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처음에는 약간 다른 데보다 수분이 더 남아있다 할 정도로 해서 여기만 말리면서 시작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다른 부분에는 이제 갈수록 수분이 어느 정도 이제 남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또 수분이 없다 해가지고 분무기로 뿌려서 하는 것보다 말리면서 하는 게
차라리 냅두고
차라리 약간 눅눅하게 놔두고 뭐 부분 부분 안 마른 곳이 있다면은 여기 좀 말리면서 작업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은, 그리고 매직기를 우리 일반적으로 한 3번 정도는 잡는데 각도를 처음에 여기에서 해서 90도, 90도 한 번, 그 다음에 45도 한 번, 그리고 다운시켜서 0도에서 한 번.
그냥 스트레이트 할 때 세 번 잡는 거죠. 90도, 45도, 다운.
일반 스트레이트 그냥 할 때. 그러면은 뭐 이런 머리는 잘 안 하긴 하는데 일단 어찌 됐든 간에 이게 기본이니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힘을 빼야 되는 이유가 이런 데에서 이제 뜯겨요. 이렇게 층나 있는 머리에서 이걸 잡고 당겨버리면 막 뜨득뜨득 소리 나는 거예요. 이제 뜯기니까 끝머리가. 그리고 뿌리 쪽은 조금 더 강하게 하고 끝쪽은 조금 더 약하게. 그리고 한 가지 팁은 뿌리 쪽은 안쪽은 모량이 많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모량이 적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 정도 안쪽에서 잡을 때는 이 정도 잡고 끝에까지 처음부터 잡지 말고 끝머리는 거의 이 정도 모였을 때 한 번에 잡아주는 게 좋아요.
일단 피부에 모량을 선택한 거예요.
그렇지. 이게 안쪽은 곱슬도 뭐 심할 거고, 이제 또 열도 조금 더 강하게 들어가야 되니까 슬라이스도 더 얇고 짧게 해서 꼼꼼하게 하는데 끝으로 올수록 모량이 적어지잖아요. 이거를 똑같이 이 열로 똑같이 잡아버리는 것보다 끝머리 할 때는 약간 모량을 더 많게 해가지고 한 번에 잡아주는 게 얘네들이 좀 덜 아파해요.
일단 스트레이트도 할 때 그 선생님이 알려주는 게 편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그냥 뿌리 쪽만 만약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잡는다고 하면은 뿌리 쪽 한 세 번 나눠서 세 번에 나눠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하고 끝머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한 번에 이렇게 당겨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좋습니다.